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이렇게 얇은 옷을 입었습니다. 펜실베니아도 이제 날씨가 추워졌었는데 다시 더워져서 거의 여름이 다가오고 있고, 오늘은 이제 마리 네일샵 갔다가 그 다음에 저 머리도 좀 깎고, 이 머리가 많이 길어서, 그리고 쇼핑 좀 하고, 또 휴대폰, 지금 저희가 미국 번호를 쓰고 있는데 이게 약간 충전식으로 써야 돼요. 그러니까 한 달에 얼마를 충전해서 쓰고 충전해서 쓰고 해야 돼서 오늘 휴대폰 가게도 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마리 네일 받는 동안 좀 기다리고 또 오늘 하루 이렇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색깔이 많네.
This, this is what I want to do.
음, 예뻐.
So, let's see. 왜?
예쁜데?
근데 편집하면 그렇지.
안 돼. 괜찮아.
네.
여기는 이렇게 보니까 이 종업원들이 백 퍼센트 베트남 분들이에요. 전부 다. 지금 현재 일하시는 분들이 한 열다섯 분? 뭐 요렇게 계시는데 다 베트남 분들입니다. 사장님도 베트남 분이세요. 보니까. 되게 마리가 또 예쁜 칼라 정해가지고 지금 마리는 저기서 이제 받고 있습니다. 네일 관리.
이거 어때?
예뻐.
예뻐? Shape 예뻐?
응.
They're gonna be really pretty when they're done. Yeah. Okay, 여보. Good?
응.
가자. Ta-da!
얼마 나왔어? 또, 아, 비싸지?
비싸요. 진짜, 진짜 비싸요.
응, 잘했어. 봐봐.
이거, 이거 봐봐.
어, 예쁜데?
예쁜데?
반짝반짝한데?
네.
마음에 들어?
네.
You like it?
어.
이제 내가 머리를 자를 차례구만. 예쁘게 잘라야지.
And we have to top up our phone plan.
야,
So let's do that.
오늘 좀 짧게 자를까? 앞머리는 좀 눈썹까지 자르고, 구렛나루 살리고, 옆에 귀 파고, 뒤에 조금 이렇게 자를 생각입니다.
근데 너 얼굴 잘생겼어.
내가 설, 설명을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괜찮아요. 귀여워. 진짜 잘생겼어.
Now you gotta show everybody. You gotta show off now. I love it.
Exactly.
네, 끝났습니다. 일단 결과적으로 제 머리는 망했어요. 난 이렇게 자르고 싶지 않았어요. 아, 난 이 앞머리도 이렇게까지 짧게 자르고 싶지 않았고, 옆에도 이렇게 짧게 자르고 싶지 않았고, 그 너무 이렇게 울퉁불퉁하지 않아요, 머리가? 아, 제가 다시 한번 미국 헤어샵에 실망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웬만하면 머리 안 자르려고 그래요. 근데 일단 제 영어가 부족한 탓이죠. 제가 영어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정확한 설명을 못 하긴 하는 건데, 아, 이 기술적인 걸 보면 또 한국 디자이너분들이 진짜 잘 자르시거든요. 아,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죠. 자른 거 어떻게 해요. 어차피 다시 잘할 건데. 그래서 근데 금액은 또 커트만 했는데 심지어 샴푸도 안 했어요. 왜냐면 샴푸를 하면 돈을 더 내야 돼요. 근데 지금 뭐 커트한 거랑 뭐 팁 해가지고 거의 한 오만 원 정도 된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인정을 해야죠.
I think he looks handsome.
개망했어.
Yes. No, 진짜로, I like it.
아니야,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이게.
I know it's not what you wanted, but you still look handsome, so it's okay. And your hair's gonna grow out for the wedding, and it'll be the perfect length. All right? Think positive. Right?
Think positive 하고 싶어도 안 돼. 이미 그 처음에 바리깡 들 때부터 아, 이 선생님 안 되겠다 싶었는데.
다음에, 다음에 항상 말해.
말은 했어. I said, but she doesn't understand. Anyway.
It's okay. I still love you. And she said you look very handsome.
아, 아 그냥 그건 be, be nice 하려고 하는 거지.
너 얼굴.
일단 휴대폰 가게를 가자.
네, 가자.
So fifty-nine ninety-five.
Thank you. Thank you.
그리고 저희는 바로 이제 병원 왔습니다. 마리가 또 체크할 게 있어가지고 병원 잠시 왔다가 이따가 또 쇼핑을 갈 예정입니다.
Open sesame.
아, 머리 진짜 너무 실망했다. 아, 진짜. 내가 미국 미용실 다시는 안 간다 다짐했지만 너무 길어서 짧게 자르려고 했는데, 아, 어쩌겠어요. 지금 뭐 쥐 파먹은 것 같긴 한데 심지어 이거 얼굴 그 털어주지도 않았어요. 지금 여기 머리 다 들어갔고, 아, 뭐 여튼 오늘은 이제 미국에서 하루에 지출이 어느 정도 되나 이걸 한번 체크하고 있어요. 평소에는 막 그런 걸 생각하면서 돈을 쓰진 않았는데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오게 되면 이 생활비 그리고 우리가 써야 되는 돈들 이게 얼마 정도 되나. 근데 저희가 오늘 특별한 걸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누구나 해야 되는 그런 업무들과 사야 되는 것들 그리고 체크해야 되는 것들 그런 걸 경험하는 거예요. 뭐 외식을 간 것도 아니고 뭐 특별한 선물을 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어, 어떤 이벤트를 하는 날이라 그런 걸 또 준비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일상적으로 밥을 먹고 머리를 자르고 휴대폰비를 내고 뭐 쇼핑 가서 쇼핑을 하는 뭐 그 정도만 했을 때 과연 어느 정도가 되나 그걸 한번 체크하는 겁니다. 일단은 마리가 지금 안에서 검사를 받고 있다 보니까 저거 끝나고 밥도 먹고 쇼핑도 할 것 같아요.
Or like, can you come here? There's like gonna be a piece of your garden right there. You can't step in. Only the workers can making it.
안녕하세요, 여러분. I have some snack. Delicious snack. 이거 봐봐.
You stay here a little.
띠로리.
이노니.
병원비 또한 팔만 원 나왔잖아.
You want a snack? Do you want one of these snacks?
네.
No thanks.
나는 괜찮아.
What is that? So it says in English. He doctor this today.
Mm-hmm.
이게 이제 고피쉬라는 게임인데 똑같은 그림 두 개를 찾는 거예요.
Hold on your cards and see if you have two of the same.
단어 공부도 되고.
No, put it up.
전 두 개가 있죠. 똑같은 거 두 개.
And
그래서 상대방 걸 뺏어올 수 있어요. 당신 이거 가지고 있냐?
okay, hold them up, hold them together.
그래서 있으면 하나 가지고 와서 두 개의 조합을 만드는 거예요.
Like this.
똑같은 거를.
Do you have a seahorse?
Okay. No, go fish. Now it's Nikki's turn. Nikki!
Nikki's turn.
Do you?
Who are you talking to, Mimi or Taylor?
Um,
I didn't know you like steak.
히마나, 이거.
You like steak?
Yeah, I love steak.
Who's that, Daddy? Mm.
히마나, 이거 내 거.
Okay. Okay.
But we can share this.
I got that from
Okay.
Okay, this pasta.
Mike in case he's hungry when he gets home after drilling all afternoon.
You want to eat outside?
We said we're going to
날씨 좋아.
Okay.
out there today.
오늘 저녁은 마리는 파스타고 저는 스테이크입니다. 그리고 샐러드는 같이 먹는 거고. 저기 또 조카들이 열심히 놀고 있어요.
네, 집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샤워하고 나왔는데 아, 볼수록 머리가 더 이상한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빨리 자라길 바라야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평범한 하루를 이렇게 보내보면서 얼마를 지출했나 계산을 해보니까 총 한 육십이만 원 정도 이렇게 지출을 했더라고요. 이게 뭐 기준은 다를 수 있어요. 사람마다. 누구에게는 평범할 수 있고 누구에게는 특별할 수 있는 하루지만 저희는 오늘 막 특별히 한 건 없어요. 당연히 살면서 해야 되는 것들. 병원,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야 되는 날짜가 돼서 간 거고, 뭐 휴대폰도 사람이 써야 되니까 요금 낸 거고, 밥도 먹어야 되니까 이제 저녁을 산 거고, 뭐 머리도 뭐 살면서 잘라야 되잖아요. 어, 머리도 자른 거고, 뭐 등등등 했는데 하루에 육십이만 원 정도. 이 패턴으로 가게 되, 된다면 한 달에 이제 어마어마한 돈을 쓰겠죠. 물론 뭐 매일 이렇게 사는 건 아니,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이것만큼만 쓰고 사는 것도 아니에요. 더 쓰는 날도 있어요. 뭐 가족 생일이라든지 뭐 근사한 레스토랑을 가는 날이라든지 아니면 뭐 야구 경기, 축구 경기, 아이스하키 경기를 보러 간다든지. 한국 같은 경우에는 저도 축구를 이제 하면서 잘하고 축구 선수를 했지만 한국 같은 경우에는 티켓이 그래도 한 뭐 한 일, 이만 원대? K리그 같은 경우에. 그리고 뭐 국가대표 경기 한다고 해도 뭐 오만 원 선? 뭐 십만 원 안쪽 이렇잖아요. 근데 제가 응원하는 이 필라델피아 유니언이라는 팀부터 뭐 여러 팀들이 있겠지만 어제도 검색을 해보니까 싼 자리가 십만 원? 좀 비싼 자리는 삼십에서 사십만 원? 뭐 이렇게 하더라고. 그냥 일반 경기인데 뭐 국가대표 매치도 아니에요. 아, 그래서 진짜 열심히 일을 해야겠구나라고 느꼈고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왜 미국에서는 연봉 일억을 벌어도 부족하다, 힘들다 라고 말을 하는지 체감할 수 있는 하루였고, 뭐 방법이 없습니다. 더 열심히 사는 수밖에. 더 배우고 더 공부하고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살아야죠. 오늘 이렇게 또 하루를 마무리하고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미국 문화나 음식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